어쨌든 일본은 그렇게 하나의 플랜을 잡고 플랜 안에서 어떤 흐름을 잡아서 그 흐름에 맞는 사람을 배치시키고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에 대한 develop, step up 이런 것들이 다 있었는데 우리는 야 이거 안 돼 땜빵, 이거 안 돼 땜빵 이렇게 오면서 격차가 벌어져 버린 거지.
맞아.
여러분들 저희가 월드컵 예선 얘기를 근데 복귀?
복귀죠, 복귀. 왜냐하면은 지금 생각해 보세요. 현 홍명보호가 뭔가 이제 팬심이 일단 안 좋잖아요.
응.
뭐 선임 과정이라든가 뭐 이런 심지어 경기 내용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 굉장히 적으시고, 뭐 팔레스타인하고 다 비교, 뭐 홈에서 또 계속 비교.
아하. 홈에서 그냥 최다 비겨 그냥.
그래서 뭐 지금 들리는 목소리들은 다 이렇게 통과한들 무슨 소용이냐 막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사실 이렇게 계속 갈 건가, 그건 또 아니잖아요.
어? 오늘 그럼 감독 교체를 주장하시는 겁니까?
<laughs> 그래서 감독 교체는 이제 알아서 하시는 거고, 제 과지 회장님께서. 아니 그럼 정확히 우리 대한민국의 과거 월드컵 예선 어떤 모습을 보였었나 우리는 지금.
형 잠깐만, 내가 연결이 안 돼서 그러는데 지금 홍명보호가 못하는 거하고 우리 역대 역사에서 월드컵 예선 어땠나고 어떻게 연결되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게 정말 이례적으로 기록적으로 이게 뭔가 이 맞부닥친 사고인가 우리가, 아니면은 예전부터 그냥 늘 이런 사고는 늘 있었었나.
아. 아하. 이렇게 어렵게 왔냐? 아하.
그래서 그런 걸 한번 굉장히 간단해요. 과거 이렇게 2018, 2014, 2010 이때 우리가 월드컵 어떻게 나갔나 보면은 뭐 우리가 좀 뭔가 알 수가 있을 거 아닌가 해가지고 뭐 대한민국 홍명보호 지지에 맞지 않는 여러분, 달수네 구독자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알아보자.
아. 아하.
잘 됐나요?
에, 빨리 알아봅시다.
<laughs> 이제 러시아 월드컵을 향해 가지고 우리가 모든 상처를 치유하고 새롭게 시작하자. 딱 독일 축구의 레전드 울리 슈틸리케 감독이 옵니다. 슈틸리케 감독, 한국 사람들은 또 새로운 희망에 굉장히 처음에는 반겨주니까 처음 고향 경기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그때도 되게 기억이 나요. 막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막 따뜻하게 반겨주고. 그러고 몇 달 있다가 아시안컵 딱 나갔는데 호주에서 어머 결승전을 갔네. 와, 결승전 마지막에서 진짜 결국에는 우리가 졌지만 진짜 젖잘싸의 이 교과서적 정의였어. 그 결승전은 진짜 젖잘싸의 교과서적 정의를 내렸어.
내가 현장에 중계했잖아.
와, 그래서 호주 개최국 팀하고 결승전에서 붙어가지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안 돼! 이러다가 결국에 이제 탁 놓쳐가지고 지고 왔는데, 우리가 왜 놓쳤어? 호주 국가대표팀에 명장이 있었거든.
포스테코.
안제 포스테코글루가. <laughs> 컵 파이널의 귀신.
여러분들 포스테코글루 무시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아시안컵 우승을 가로막았던 차입니다. <laughs>
<laughs> 어쨌든 그렇게 돼서 슈틸리케 감독을 향한 찬사도 정말 또 하늘을 찔러요. 쫙쫙 찔러. 이 진짜 그 가틸리케라고 했죠. 가틸리케. 그러다가 이제 월드컵 예선 시작하고 하는데 약간 좀 이상해요. <laughs> 약간 좀 이상해. 아, 2차 예선은 완벽했어요.
완벽한 거, 완벽한 8전 전승.
8전 전승 27골 무실점. 바로 그냥 쭉 간단 말이에요. 3차에서 딱 시작했는데 좀 이상해요. 이란 원정에서 일단 져. 이란 세니까. 이란 세니까 당연히 질 수 있지. 중국 원정 가서 져요. 어? <laughs> 어? 딱 이러고 드디어 카타르 원정. 그 유명한 카타르 원정.
아, 운명의 카타르전.
네, 운명의 카타르 원정. 우리가 2대3으로 패합니다. 왜 패했어? 소리아노 같은 선수가 없어서 패해요. 우리가.
아, 우린 소리아노 같은 선수가 없다.
<laughs>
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소리아노 같은 선수가 없다.
소리아노 같은 선수가 없어서 패한 거예요. 그 한마디로 원래 중국한테 지고 와서 요거 한 해 만에 이러다가 카타르 원정 가가지고 소리아노 없어가지고 졌다는 말 한마디에 그냥 바로 날아갑니다. 결국에는 뭐 기술위원장도 같이 동반 사퇴하고 뭐 막판에 어떻게 해요. 밑에서 이제 구준이라고 추리닝 입고 맨날 뛰어다니던 신태용 <laughs> 코치 될 놈이니까 대행 해가지고 막판 두 경기를 0대0, 0대0 해가지고 막 최종전에서 겨우 이제 예.
또 땜빵 간 거죠, 사실. 저 왜 땜빵이냐면 저는 아, 이거 이 형 옛날 거 가져와가지고 다 기억나게 만들어.
<laughs>
저 때 그 뒷얘기 하나 해드리면 태웅 형한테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음.
아, 집 앞으로 올 수 있니? 밤 11시인가 12시에요. 갔어요. 아무 말 없이 저한테 소주 따라주더만요. 각 1병씩 먹었습니다.
예.
말을 꺼내더라고요. 나 월드컵 감독하란다.
월드컵.
술 먹다가 말고 딱 내려놨죠. 하지 마십시오.
맞아, 맞아.
하지 마십시오. 왜? 지금 월드컵 1년 남았는데 홍명보 감독 어떻게 됐는지 보지 않았냐.
음,
욕심이다.
음.
이게 월드컵이 우리가 아시안컵도 아니고 무조건 도전자인데 4년 동안 꽉 채워서 준비해도 우리가 성공할까 말까인데 갑자기 1년 앞두고 막 딱 해가지고 가면 뭐 되겠냐.
그쵸. 음,
하지 마셔라. 그치?
음.
그치? 안 하는 게 맞지? 그래. 내 그래서 너 부른 거야. 한 병 더 먹었. 각 2병씩 먹었어. 근데 이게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잖니?
<laughs>
내가 먹다 또 잔을 내려놨어. 형 봐봐. 형 지금 이렇게 급해서 그런 그 알아. 그 큰 자리 월드컵. 근데 형 만약에 지금 그때 뭐 잘했거든. 좋았단 말. 좋으니까 잘 나가고 있었고 제안이 들어온 거야. 형 무리하지 말고 1년 2년 있다가 정식으로 한다고 그럴 때 다음번에도 올 수도 있고, 아니 월드컵이 이번만 있나? 러시아만 있나? 다음도 있고 다음도 있으니 그때 정식으로 오파 들어왔을 때 그때 해라. 참 길게 봐야지. 형 지금 할 수, 앞으로 감독 커리어가 몇 년이 남았는데 그래 했더니 그지?
길게 보는 게 맞지? 나는 진짜 너 진짜 너 맞다 야. 한 잔 각 세 병을 먹었어. 세 병째 먹고 나한테 했던 말 뭔지 알아? 내가 잊지도 않아. 야, 내 술 주셔. 세 병씩.
예, 예.
내가 진짜 이런 얘기 안 하려는데 내가 어렵게 컸다. <laughs> 그래서 내가 어디서 술 먹다가 해, 씨, 해! 나보고 동의하라고 부른 거지. 아, 그건 아닌데. 해, 해, 해. 몰라. 나 몰라.
그렇게 불려나가는 기자들 정말 웃기게도 다 반대. 절대 하지 마시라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번에 그분도 그런 얘기를 들었어.
홍도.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지만 말렸어. 말렸어.
그치, 이거 누가 봐도 욕먹는 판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왜 욕심 부리냐고.
근데 와, 그게 뭐 진짜로 절대 반지인가 봐. My precious. <laughs>
그래서 태용 형도 패패승. 저 사실 독일 경기 말이죠. 우리 주세종하고 손흥민 아니었으면 저 패패패패야. 씨. 저거 이겨가지고 반가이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조현우 빼면 안 되죠. 독일전 조현우 빼면 안 되지.
저희도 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어쨌든 저렇게 난리 부르스를 쳐요, 진짜로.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나가기 전까지가 와, 저때 진짜로 좀 카오스예요, 카오스. 그런데 되게 놀랍게도 일본도 마찬가지였어. 저때 일본도 쉽지 않았어요. 할릴호지치 감독이 하는데 이 친구가 너무 일본하고 맞지가 않아.
아, 맞다. 저 때는 일본도 처음으로 그런 게 있었다. 진짜 많이 싸웠지.
그래가지고 싸우고 있는데 그 와중에 타지마 코조 회장이 회장으로 처음 당선이 돼요. 그래서 이 코조 타지마 회장이 들어오자마자 일단 할릴호지치 감독을 데리고 온 기술위원장을 날려. 야, 이 새끼야, 나 꺼져. 그러고 자기 입맛에 맞는, 자기가 뭐 입맛에 맞는 게 자기가 봤을 때 이 사람이 해야 돼 라고 그래가지고 니시노 아키라 기술위원장이 앉히고, 그러고 가다가 결국에는 이 사람이 러시아 월드컵 이 두 달인가 세 달 남겨놓고 할릴호지치 감독 날려. 월드컵을 진짜 눈앞에 목전에 두고. 그리고 니시노 감독 당신 감독해. 그 전에 또 이 사람이 묘수가 들어갔던 게 모리야스 감독을 도쿄올림픽 대표팀 감독으로 또 막 이렇게 딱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할릴호지치를 날리는 시점에서 이미 계획이 다 서 있었어.
아, 그냥 막, 야, 너 안 들으니까 날라가 아니라, 잘랐는데, 솔직히 되게 이례적이었거든요. 일본은 그런 식으로 안 했거든.
그쵸.
웬만하면 감독을 선임해서 그 사람에게 4년 준비시켜서 월드컵 치르고. 그것도 이번엔 외국인에서 내리면 동유럽, 뭐 서유럽, 뭐 남미 이런 식으로 왔는데, 이례적으로 처음에 자른 건데, 그게.
맞아.
잘랐을 때도 그냥 자른 거 아니었다? 오케이.
그래서 니시노 아키라 딱 감독, 모리야스 코치 체제로 러시아 월드컵을 가고, 러시아 월드컵에서 끝난 다음에 여기도 이때도 16강 가. 이때 얘네들은 16강 가고 대회 끝난 다음에 니시노 감독은 물러나고 모리야스 감독이 자연스럽게 A 대표팀 감독, 도쿄 올림픽 대표팀 감독 병행을 해.
올라가죠. 그러니까 좀 준비돼서 이렇게 하죠. 예.
진짜,
우리랑 좀 차이가 나요, 일본은 확실히.
근데 여기서부터 이 양국의 이 격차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laughs> 벌어지기 시작해.
맞아요.
이때. 이게 되게 좀 안타까워요. 우리는 계속 한 대회마다 시행착오가 계속 반복되는데, 얘네는 여기서부터 딱 중심을 잡고 여기서부터 진짜 쫙 나가기 시작해요.
계속 똑같이 반복돼. 일단 뭐 결론에서도 아마 형이 얘기할 것 같긴 하는데 요시다 게이지 일본에 우리 채널에 나왔을 때 홍명보 감독 그 사태에 있을 때 어떤 부분이 제일 아쉽냐고 그랬더니 이 친구가 딱 일본스럽게 얘기하더라고. 자기는 벤투 감독이 카타르에서 그렇게 성공적으로 끝낸 다음에 축구협회가 그러면 우리는 벤투 감독의 이 성과를 이어서 다음 플랜을 어떻게 갈 것이다. 이런 플랜 속에서 그럼 이거에 가장 적합한 감독은 누구다. 이거를 내놓지 않은, 이거를 밝히지 못했던, 이걸 만들어내지 못했던 게 제일 아쉽다는 거야. 근데 그게 원론적으로 맞잖아.
맞아요.
그러면 그게 있으면 그에 맞는 감독은 누구야? 이렇게 논의가 될 텐데, 야, 돈 없냐?
<laughs> 아니, 일단 우리는 월드컵 본선에 진짜 올인을 해.
아, 참.
그것만 봐. 그 뒤는 없어.
그치.
진짜 그것만 봐. 그게 때로는 힘으로 발휘가 돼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고, 그런데 망하면은 이게 얻어맞는 벌이 너무 큰 거야. 우리나라는 약간 그런 식이죠.
All or nothing이죠.
네, 그쵸. 진짜 우리나라 all or nothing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전부이거나 뭐 전부일 때도 별로 없지만 그냥 뭐 아니면 도예요.
뭐 아니면 도해, 진짜로.
아니 깡그리 뭐가 없어. 아 참.
<laughs> 잠깐만, 내가 저 슬라이드에 쓸데없는 저런 것까지 적어놨네.
다 빼. 너무 많아.
그 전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은, 저 파란색에 이렇게.
뭔데?
<laughs>
정몽규 회장 재임 성공? 야! 성공은 매우 저쪽 쪽 사이드의 관점 아니야?
저쪽은 저때 타지마 회장이 들어오면서 비약적인 발전에 이제 기틀을 마련하고, 저때 이제 정몽규 회장이 첫 연임에 성공하셨다.
아하.
<laughs> 자, 다음.
성공하셨다.
<laughs>
여기도 성공하셨다.
자, 2022년 카타르 월드컵 그래도 우리 많이 얻었어요. 처음으로 완주한 감독이 탄생을 했고, 본선 가가지고도 16강 갔고, 그 다음에 아시아 지역 예선에서도 아까 처음에 정리한 표에서 보여드렸지만 두 경기 남겨놓고 확정을 했고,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또 그래서 월드컵 나가기 전까지 벤투 감독이 대중의 지지를 등에 업었냐? 절대 그렇지 않아.
아니죠. 예, 엄청나게 욕 많이 먹었죠.
절대 <laughs> 욕 졸라 먹었어. <laughs> 나가기 전까지.
예. 저희도 비판한 적도 많고.
예, 그렇게
예. 그래서 저희가 첫 경기 딱 했을 때 저도 카타르에 있었으니까, 도하에 있었으니까, 아, 제가 그동안 봤던 게 잘못 봤네요. 벤투 감독 진짜 잘하네요. 인정을 했었고.
한국은 그렇게 해가지고 나름 정몽규 회장 들어선 이후 21세기 들어서 준비한 월드컵 중에 그나마 가장 안정적이고 결과도 16강 갔으니까 100점 뭐 요렇게 될 수 있는. 그런데 아까 타지마 코조 일본 회장은 2016년에 이제 들어서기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변하지 않고 그냥 쭉 온단 말이에요. 계속 늘어나면서 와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하고 한국하고 일본하고 16강에서 똑같이 져서 똑같이 돌아와요. 16강 브라질전 끝나고 한국 선수들의 표정, 16강 크로아티아한테 승부차기로 패해서 돌아오는 일본 그 대표팀 선수들의 표정 전혀 달랐어요. 일본 애들은 진짜 눈물을 펑펑, 너무 억울해가지고 자기네 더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벌써 벌어지기 시작한 격차가 저때 이미 눈에 보일 정도로 양국은 벌어진 거예요.
맞아요. 우리도 잘하긴 했지만 제가 승부차기까지 갔던 크로아티아 현장 가서 중계했어요, 저. 와, 일본 경기 진짜 엄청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잘했어. <laughs> 진짜 잘했어.
내가 저 스페인 이겼던 경기도 현장 갔었고, 와, 일본은 야, 월드컵 무대에서 저렇게 경기를 한다고?
맞아요.
경기력 자체가 하더라고. 근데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게 어쨌든 일본은 그렇게 하나의 플랜을 잡고 플랜 안에서 어떤 흐름을 잡아서 그 흐름에 맞는 사람을 배치시키고, 그다음에 우리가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에 대한 develop, step up 이런 것들이 다 있었는데 우리는 야, 이거 안 돼, 땜빵, 이거 안 돼, 땜빵 이렇게 오면서 격차가 벌어져 버린 거지.
맞아. 그렇게 땜빵이라는 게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더 또 반복돼요. 또 감독 시작했다가 아시안컵 가가지고 외치고 받고 싸우고 떨어지고 욕 먹고 잘리고 감독 누가 하네, 야 네가 잠깐 와서 해라, 그 다음에 또 네가 와서 해라, 그러다가 또 홍명보 감독 왔는데 또 왜 홍명보냐 난리 난리.
나 처음으로 형 슬라이드에 내가 뭔가 참여했던 행사가 있네? <laughs> 아, 국회 국정감사, 나 저 참여했었는데?
아니 기껏 그 전 사이클에서 파울로 벤투 사단이라는 거 딱 하나로 4년을 완주했던 경험을 득했는데, 그러면 요걸 좀 계속 이어가면 안 되는 건가? 역시나 우리나라는 또 <laughs> 그냥 제자리에서 계속 돌아가기 시작해요.
뭐 아시다시피 일본 같은 경우에는 타지마 회장이 내세운 미야모토 정말 젊은 2002년 선수로 뛰었던 멤버가 지금 회장으로 됐고 40대 회장으로 됐고 이번 이제 확정했잖아. 그래가지고 6월 우리 지금 야 이라크 뭐 쿠웨이트 이러고 있는데 쟤네는 뭐 미나미노 뭐 저희 미토마 이런 애들 다 빼고 애들 그냥 불러서 해요. 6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지금 3차 예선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14득 7실, 쟤네 24득 2실, 파란색은 승, 회색은 무. 그래서 핑크색 박스로 돼 있는 건 저때 이제 확정을 했다. 일본은
와, 일본이 내용적으로도
완벽해요. 6승 1무 그냥 깔끔하게 그냥. 그런.
와, 24골 넣고 2실점밖에 안 한 거야?
근데 좀 우리나라 비교가 돼가지고 좀 그런데 우리나라도 사실 너무 아까워 생각해보면은. 아니 저기 7차전 8차전에서만 저게 파란색만 됐어도 우리도 벌써 갔어. 너무 아쉬운 거지 저런 게.
그래요.
저런 차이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일본은 이제 본선에 확정하고 아예 막 저런 게 이제 이미 북중미 월드컵 가기까지 자기네가 쓰는 캐치프레이즈가 벌써 발표가 됐어요.
네. 최고,
의 경치를, 최고의 경치를 2026.
우리 최고의 경치가 그거야?
예.
말 그대로 경치?
예.
아, 이 새끼들 참.
근데
아, 인정하기 싫은데, 이 새끼들.
뭔가 쟤네는 뭔가 탁탁탁 맞아 떨어져요. 저 최고의 경치라는 표현이 언제 나오냐면은 카타르 월드컵 최종 명단 발표하는 자리에서 모리야스 감독이 했던 말이야. 우리 최종 명단에서 이런 우리 같은 선수들끼리 나가서 진짜로 최고의 경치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최고의 경치란 그거예요. 최정상, 지금까지는 일본 대표팀이 맨날 와 독일, 이탈리아, 와 올려다만 봤는데 우리가 거기 올라가가지고 내려다보는 경치는 어떠냐? 그 최고의 경치 한번, 새로운 경치 한번 보자. 그런 의미에서 이 사람이 했던 말이에요. 되게 멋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좀 치네.
<laughs> 그런데 크로아티아한테 16강전에서 승부차기로 패한 직후에 마지막으로 팀 토크하거든. 거기서 또 얘기해. 다음이라고. 지금 이 분함을 각자가 새겨가지고 가면은 최고의 경치 볼 수 있다 우리.
아.
그리고 나서 이번에 완벽한 폼으로 본선에 확정한 다음에 캐치프레이즈가 최고의 경치를이야.
근데 우리가 이제 아무리 저렇게 일본이 뭐 의미 있는, 뭐 낭만 있는 이야기를 해도 우리 사일런스님 그냥 관광이나 하고 와, 이 새끼들아. <laughs> 어이씨 개수작을 막 관광이나 하고 와, 관광. Seaside 하라고 임마.
자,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요거는 한국하고 일본하고 2018년부터 A 대표팀, 그 다음에 U23 대표팀 감독들, 그 다음에 나갔던 대회 성적, 그리고 파란색 저 네모 안은 이제 피파 랭킹이에요.
보면은 뭐 어느 대회에 나가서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 다 필요 없고, 일단 감독 이름 보면은 일본 쪽은 딱 두 사람밖에 없어.
어?
<laughs> 두 사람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이게 국대와 올림픽 감독만 추려놓은 거야?
예, 예, 예.
아, 니시노 아니면 아니네?
모리야스, 아, 예, 예, 모리야스로 쭉 가고, 니시노는 이제 월드컵 했다가 바로 그만뒀고,
모리야스네, 야, 모리야스네. 모리야스네. 그치, 그만둔 거니까. 아, 모리야스하고 오이와가 올림픽.
모리야스하고, 오이와 고 감독이 다 해요.
아. 아.
다 해. 우리
그럼 얘네들 이러면 나중에 오이와가 잘하면 또 올리는 건가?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나라 <laughs> 이제 계속 뭔가 계속 아우 그냥 변화무쌍해.
아. 네, 저도 술 먹은 형들 많네.
변화무쌍해. <laughs> 그 놀라운 거는 일본은 저 오이와 고 감독 있잖아요.
예. 네.
2028년 LA 올림픽까지 계약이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말씀드리는 게 일본 애들 저 대회 나가서 성적을 보세요. 그렇게 우리 감각으로 보면은 사임해야 되는 타이밍도 되게 많아.
아, 뭐 아시안 게임 예를 들어서 은, 뭐 8강, 뭐.
맞아요. 일단 도쿄올림픽 금메달, 저 메달 못 땄잖아. 자기네 나라에서 하는데.
어허, 어허, 어허.
그런데도 계속 가요. 아시안컵 모리야스 감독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8강에서 떨어졌단 말이야. 가, 그냥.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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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오이와 감독도 맨날 한국한테 져. 그런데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제 이걸 여러분들 원인과 결과를 뒤집어서 저는 이걸 해석하면 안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일본이 결과가 나쁜데도 믿어줬다가 아니라 이들을 선임을 할 때 자기 플랜 안에서 선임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믿고 간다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런 플랜 없이 선임을 하니까 그럼 믿을 게 뭐야? 아니 평가할 게 결과밖에 없잖아.
<laughs> 결과밖에 없어.
그게 뒤집어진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도 계속 그랬잖아요. 홍명보 감독을 얘기할 때도 아니 내가 무슨 홍명보 감독 개인에 뭐 있어요. 그거 없어. 근데 선임을 왜 저렇게 하냐잖아. 내가 홍명보 감독의 뭐 그 감독으로서의 전술적 능력과 지도력이 있냐 없냐는 논쟁해 볼 수 있지만 그건 다른 문제고, 제가 그 당시에 지적을 했고 지금도 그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선임하는 과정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는 나눠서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하튼 참 그런 게 아쉬워요. 한국과 일본을 비교해 보면. 예.
그래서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유럽파 숫자예요. 우리는 결과도 들쭉날쭉하지만 유럽파 숫자도 들쭉날쭉해.
이제 유럽파라고 하는 건 국대 뽑았을 때?
<laughs> 국대 월드컵 최종 명단에 들어간 유럽파의 숫자.
아, 그러네.
막 들쭉날쭉해.
뭐 10명 있다가 줄어들었다가.
근데 일본 애들은 놀랍게도 계속 꾸준히 늘어.
어? 우상향이네? 저 어떻게 가능하지?
<laughs> 저렇게 늘어.
<laughs> 아, 그러니까 일본은 어쨌든 계속 step up 하는 거구나.
네. 굉장히
아니, 난 그래서 우리가 좋아.
<laughs> 이게 달라도 어떻게 저렇게 다를까 싶어요, 솔직히.
근거 없지만! 그렇지, 맞아.
나라 얼마나 가까워, 한국하고 일본하고.
아, 그래, 그래.
너무 달라. 자, 마지막 갑시다, 세줄류야. 그래서 월드컵 예선 과정, 우리 대한민국은 최소한 쉽게 간 적이 없어.
음흠.
기록으로 쉽게 가도 내용적으로 맨날 울퉁불퉁했고, 아니면은 내용 결과 다 울퉁불퉁했고. <laughs> 지금도 마음에 안 들지만 그렇게 새로운 모습은 아니다. <laughs> 대한민국한테는.
음,
<laughs> 그리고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일 대회의 내용과 결과가 너무 많은 걸 바꿔요. 우리나라는.
음,
계획이 없으니까 너무 많이 바뀌어요. 저게.
근데 이거 핵심은 금방 형이 얘기한데 계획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계획이 있으면 아니 한 대회에서 조금 못할 수도 있고 좀 그럴 수도 있지. 우리는 가야 될 방향이 있으면 방향이 없으니까 문제예요.
맞아요. 방향이 없으니까 맨날 갔다가 떨어지면 이거 아닌가벼.
잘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계속 방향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계속 맴도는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정체된 느낌이고 일본 어쨌든 잠깐 쉬더라도 가는 방향이 있으니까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맞아요. 예. 그래서 한국은 순간적인 폭발력이 좋다. 일본은 하지만 축적이 되고 그게 계속 누적이 되고 연속성이 생긴다. 쟤네는.
그러네. 그래도 우리가 뭐 사실 그렇게 맨날 얘기하지만 한번 확 또 불지르는 건 있긴 있는데 그 불지르는 거를 언제까지 해요?
<laughs> 그렇죠. 일단 이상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화이팅!
뭐야?
<laughs>
밑도 끝도 없는 결론을 내고 있어. 다음에 축구협회 화이팅이라 그래 이 사람아. 갑시다 여러분들. 네, 여기 끝이에요.
진심으로 전해주는 짜릿한 감동의 순간, 축구를 읽어주는 달수와 친구들의 멋진 라이브, 달수네라이브.